네, 안녕하세요. 내과 수의사 손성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강아지는 어떤 곳을 만지면 좋아하고 또 어떤 곳을 만지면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한번 볼 거고, 그리고 기타 뭐 강아지 관련돼서 몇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지금 영상 아마 시작하고 뭐 저보다 훨씬 더 먼저 시선 강탈하는 애기가 딱 보이실 텐데, 요 애기는 이름은 두나고요. 좀 구조견 출신이에요. 구조견 출신이고, 사실은 구조가 된 강아지가 유기견 보호센터에 있다가 저희가 유기견 동물 관련된 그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암컷 중성화 좀 해주고, 그 다음에 병원에 있다가 지금 여러 선생님들이랑 정이 많이 들어서 아마 저희랑 좀 같이 지내거나 뭐 저희 병원 선생님이 아마 입양을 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애기고요. 너무 착하고 짖지도 않고 그런 두나거든요. 네, 요 애기랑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네. 첫 번째 주제는 강아지는 어떤 곳을 만지면 좋아하고 어떤 곳을 만지면 좀 싫어할까요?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일단 뭐 좋아하는 곳 그러면 그 첫 번째가 아마 강아지가 그 딱 처음 떠올렸을 때, 저희가 예를 들면 요 애기 잠깐 안고, 네, 보시면은 우쭈쭈쭈 할 때 저희가 보통 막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요 부분 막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핥고 뭐나 만지고 이렇게 터치를 하는 요 부분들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수의학적으로는 전두동 혹은 부비동이라 그래서 뇌 쪽에 혹은 그 두개골 쪽에는 빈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나타내는 공간인데, 여기를 만지면 대부분의 강아지들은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엄청 좋아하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강아지를 막 데리고 왔을 때 여기, 어이구 피오나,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턱 쪽, 턱 몽우리 여기 만나는 쪽, 요쪽, 여기에는 좀 체표 림프절 중에 대표적인 그 턱 밑 림프절 그리고 하악 림프절이 있는 공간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신경이랑 혈관이 많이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를 마사지 해주면 뭐 그런 걸 마사지를 해주는 거니까 좀 도움이 돼서 환자들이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이렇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 보통 강아지를 이렇게 딱 만진다 그러면은 요렇게 많이 쓰다듬죠, 그죠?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척추뼈를 따라서 만지는 건데, 보통 요렇게 만지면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갑자기 머리통 뒤에서 손이 푹 나오면 강아지들은 누가 나를 공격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만지지 말고 뭐 손이 가는 게 보인다던가 좀 요렇게 해서 좀 인기척을 주신 다음에 요렇게 쓰다듬으면서 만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주의하실 점은 뭐 닥스훈트라던가 페키니즈라던가 이런 뭐랄까요, 디스크 호발품종 같은 경우에는 이 허리 쪽을 만지실 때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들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 애기들은 여기 머리를 쓰다듬고 그 다음에 척추를 따라서 이렇게 만지면 좋아합니다. 그리고 보통 강아지를 저희가 쓰다듬으면 사실 강아지랑 스킨십을 하는 거지만 보호자님 손이랑 강아지 털이랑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인 살과 살이 닿을 수 있는 공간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저희 강아지를 잠깐만 이렇게 들어봐서 여기 보시면 강아지들이 배 쪽 부분에 이렇게 털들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히 약간 살과 살이 닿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보시면 엄청 좋아 보이죠, 그죠? 그래서 이 애기가 이렇게 배 쪽을 만져주는 것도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방금 말씀드린 거랑 조금 다른 거 좀 만지면 싫어해요 한다라면 대부분 말단 부위는 강아지들이 좀 싫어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작잖아요. 작고 소중한 존재다 보니까 말단부를 이렇게 만지게 될 경우에는 일단 뭐 굉장히 작은 힘으로도 통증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특히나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 반응, 그러니까 아토피라고 표현을 하죠. 뭐 식이 알러지든 아토피든 간에 그 말단부부터 문제가 생겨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사진을 좀 첨부를 하면 아토피 호발되는 부위가 보통 주둥이 끝, 발끝, 항문, 뭐 꼬리 끝 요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 쪽이 불편한데 자꾸 만지면 싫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발끝을 필두로 한 말단 부위는 가능하면 좀 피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소형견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슬개골 탈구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소형견들은 뭐 촉진을 해서 진단을 해야 되는 게 아니면 무릎 쪽은 많이 건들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좀 피하고, 비슷한 원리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닥스훈트라던가 혹은 뭐 페키니즈 같은 그런 애기들은 허리 만지는 걸 좀 피하는 편이다. 이렇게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막 꼬맹이들이 강아지 꼬리 잡고 막 당기고 이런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만지면 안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강아지 꼬리 끝을 당긴다던가 그 말단 꼬리를 터치한다던가 이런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가능하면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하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강아지를 어디 만지면 좋아요, 어디 만지면 안 좋아요, 뭐 온라인상에 이렇게 떠돌아다닌 거 보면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위를 만져도 다 좋아요, 그렇게 좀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보호자님과 약간 신뢰가 쌓인다면 대부분 공간을 만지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다만 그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 막 너무 무리해서 막 만진다던가 이렇게 하면 분명히 좀 싫어할 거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랑 환자랑, 그 다음 보호자랑 강아지랑 이렇게 약간 신뢰를 가지고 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면 어딜 만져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곳을 만지면 좋아하는지를 저희가 알아봤으니까 이제 어떻게 안을까 이거를 한번 알아볼 텐데, 일단 저희 숙달된 조교 두나를 여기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보통 강아지를 안을 때 제일 많이 하는 거, 두나 이쪽 잠깐만 봐볼까? 차차차차차. 이렇게 많이 안으세요. 이렇게 앞다리 두 개 잡고 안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혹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렇게 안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환자도 불편해하는 걸 보셨죠, 그죠? 그래서 편의상 뭐 라이온킹에 이렇게 신발을 앉는 것처럼 이렇게 앉는, 이렇게 환자가 잠깐만 이렇게 직각이 되는 경우, 네, 이렇게 되는 거는 굉장히 척추에 좀 무리가 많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를 세로로 세운다기보다는 평소에 걸어 다니는 가로 방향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으실 때. 그리고 더 최악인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앉는 거, 다리 두 개 들고 앉는 거, 이게 정말 최악이에요. 그러니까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앞다리, 뒷다리가 보호자님이 보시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뒷다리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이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이런 관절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다리랑 몸통이랑 이렇게 관절을 통해서 붙어 있는데 앞다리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근육 8개만 가지고 몸통의 앞다리를 조물주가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조금 뭐 잔인하게 표현을 하자면 굉장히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쑥 자르면 강아지들은 어떤 아무 관절이 없기 때문에 근육이 다 잘려나가면 앞다리가 툭 떨어져요. 그러니까 환자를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잡게 된다면 근육 8개로만 부착돼 있던 요 부위가 상당히 통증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겨드랑이 쪽에 그 상완 신경총이라 그래서 굉장히 큰 신경 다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앉는 자세는 상당히 애기들이 고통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안으실 때는 일단 첫 번째는 가로가 되도록, 그러니까 수평되게 앉는다. 그럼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일단 보통 이렇게 한 손으로 흉부를 받치세요. 강아지 몸통은 흉부랑 복부로 나뉘기 때문에 흉부를 먼저 받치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복부를 받치고 두 개 동시에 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흉부, 복부를 평행하게 들고 동시에 이렇게 안으시는 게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세로로 세우는 거, 앞다리로만 드는 거, 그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좀 참고하시고.
일단 그 훈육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성 강화랑 그 다음에 음성 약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양성 강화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좋은 행위를 했을 때 계속 칭찬을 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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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하게 이렇게 가는 거고, 음성 약화는 잘못된 행위를 했을 때 그거를 이제 하지마 혹은 뭐 이렇게 좋지 않은 행동임을 인지를 시켜서 못하게 하는 건데, 요즘은 사실은 대부분 양성 강화의 쪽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막 혼내기보다는 잘했을 때 칭찬하는 방향으로 긍정 강화를 하자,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긍정 강화를 할 때도 좀 대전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3초 룰이죠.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하던 간에 그 칭찬이든 혼내는 거는 3초 이내에 좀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퇴근하고 와가지고 환자가 소변을 놓았어요. 그러니까 놓은 실수한 걸 보고 나서 그걸 막 지금 혼내면 강아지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지금 왜 혼나는지도 모르고 뭐 그런 게 좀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좀 칭찬이든 혼내는 거든 3초 이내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음성 약화라고, 이제 그게 아까 말한 코를 때리는 행위인데, 어떻게든 좀 때리는 행위는 좀 좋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잘못된 행위는 반드시 좀 혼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혼나는 거는 보통 어떻게 많이 하냐면, 직접적으로 때리기보다는 뭐 어떤 플라스틱이라던가 그런 페트병에 뭐 돌이나 구슬 같은 걸 넣은 다음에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 하늘에서 좀 큰 벌을 내리는구나. 그래서 페트병을 좀 이렇게 멀리 던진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성 약화를 많이 좀 해주시고, 뭐 양성 강화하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간식을 주는 거, 그 다음에 뭐 clicker라 그래서 딸깍딸깍 소리 나는 거, 그 다음에 또 대형견들 뭐 셰퍼트, 군견 이런 애들은 좀 공 이렇게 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냥 공을 씹는 그런 것들로 양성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좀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들의 어떤 중요한 점 세 가지라면, 그러니까 강아지가 행복해지는 뭐 3요소라고 표현을 하겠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주인이죠. 주인이랑 뭐 주인 바라기잖아요, 애기들이. 그거랑, 그럼 두 번째는 먹는 거, 막 뭐 먹는 낙으로 사는 거죠. 그거랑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산책. 그래서 요 3요소 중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강아지가 좀 행복해지기 위해서 반드시 좀 필요한 게 산책이거든요. 그래서 산책에 관련돼서 한번 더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 그 전에 좀 애기가 좀 배고파 보여서 혹시 밥 있나요? 밥 좀 <laughs> 줘야 될 것 같은데, 네, 혹시 밥 좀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자, 자, 이거 먹고 있어. 안 먹을래? <laughs> 네, 여기 놔두고 네, 설명드릴게요. 강아지 산책 같은 경우는 막 주변에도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막 강아지가 보호자를 산책시킨다고 표현을 하는데 막 끌려가요. 이렇게 막 엄청 끌려가고 막 그렇게 되는 경우도 꽤 많이 봤었거든요. 그 산책법이 잘못된 건 아닌데 실제로 덩치가 큰 강아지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덩치가 크지 않더라도 굉장히 좀 사고가 날 수가 있고 좀 그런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좀 방금 제가 이제 지금부터 설명드리게 될 산책법을 좀 더 좀 연구를 하시고 이렇게 훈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loose leash walking이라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굉장히 좀 우아하게 이렇게 산책 탁탁탁탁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Loose leash가 뭐냐면 좀 느슨해진 강아지 목줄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걷는 게 훨씬 더 좀 좋은 산책법이라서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그러면 이런 물음을 하세요. 그러니까 강아지 내가 데리고 나가면 막 얘가 막 이렇게 끌고 저렇게 끌고 하는데 그런 훈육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듣게 돼요. 그래서 일단 그 훈련을 하실 때 일단 첫 번째는 강아지가 갈 수 있는 모든 방향을 좀 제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진 아니면 후진밖에 없게 여기를 이렇게 벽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벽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다음 목줄을 이렇게 잡고 저희 강아지가 여기 서 있겠죠. 네, 이렇게 있는데 일단 좀 벽에 이렇게 붙어서 강아지가 앞으로 혹은 뒤로밖에 못 가게 좀 합니다. 그렇게 한 상태로 한 발짝, 두 발짝 걷다 보면 어느 순간에 줄을 팍 당길 거예요. 앞쪽으로 팍 당기게 되면 일단 그때 잠깐 멈춰요. 딱 멈추고 그 다음에 정말 좀 세게 말고 이렇게 살짝 탁 당겨줍니다. 그러면 일단 애기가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된 거라는 그런 아까 말씀드렸던 음성 약화가 한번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그렇게 조금 기다리다 보면 줄이 느슨해질 거예요. 그러면 또 한두 발자국 가다가 줄이 팽팽해지면 서고, 그 다음에 느슨해지면 출발하고, 그러니까 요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아, 이 줄이 느슨하게 있는 게 내가 올바르게 행동하는 거구나 라는 걸 인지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넓은 개활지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줄이 당겨지면 멈추고 당겨주시고, 그거를 하다 보면 아까 제가 말한 좀 더 우아한 산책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산책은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또 산책하는 경우에 좀 많이 교육해 드리는 게, 엄마 마음가짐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나 빨리 약속 가야 되고 빨리 씻기고 빨리 산책하고 가야지 라고 하는 경우가 꽤 많은데, 일단 그런 마음을 강아지가 또 귀신같이 알아요. 그래서 산책을 할 때 사실 좀 이 부분은 저희도 쉽지는 않은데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좀 그렇게 산책을 해주는 게 강아지들 산책할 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산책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허겁지겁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저희 두나가 <laughs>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네. 오늘 저는 기본적으로 강아지는 어떤 곳을 만지면 좋아한다, 싫어한다라 정말 좀 기본적인 강아지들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고요. 사실 훈육법 같은 경우는 몇 시간을 해도 부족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혹시 기회가 된다면 제가 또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들이지만 그래도 이런 모든 분야에서 기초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희 강아지를 기를 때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가장 기본적인 걸 좀 숙지를 하시고 다음 기회가 있다면 조금 더 어드밴스된 그런 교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과 수의사 손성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